예제 일 번 한번 보자. 수에 관련된 문제야. 그러면 지금 문제에서는 연속하는 두 짝수라고 이야기를 했는데 여기에서는 우리가 물어볼 수 있는 부분이 많아. 뭐 연속하는 세 자연수, 아니면 연속하는 두 자연수, 뭐 연속하는 뭐 두 홀수, 그 다음에 짝수. 그 외에도 더 많지만 일단 간단하게 이야기를 한번 해보자. 연속하는 세 자연수라고 하는 거는 일, 이, 삼, 사, 오, 육 이런 식으로 하나씩밖에 차이가 안 나. 그렇기 때문에 얘는 가운데 있는 수를 기준으로 하나 작은 거, 하나 큰 거를 두면 합을 했을 때 상수항이 소거가 돼. 그래서 가운데 있는 수를 기준으로 둬라. 그 다음 만약에 연속하는 두 자연수야. 그러면 작은 걸 기준으로 나머지 하나는 하나 더 큰 거. 이런 식으로. 그 다음에 연속하는 두 홀수. 자, 홀수도 마찬가지로 x라고 놓는다. 그러면 그 다음 수는 x 더하기 이가 될 거야. 근데 내가 구했는 그 수가 홀수다라는 부분까지 신경을 써야 되기 때문에 우리는 홀수다 그러면 이 엔 마이너스 일, 이 엔 플러스 일을 생각을 해준다. n이 자연수가 뭐가 들어가든지 간에 얘는 항상 홀수가 돼. 왜? 두 배를 하면 짝수가 되지. 근데 짝수에서 일을 뺐네? 그럼 뭐가 돼? 홀수 되지. 일을 더 했네? 홀수 되지. 짝수 두 개다. 그러면 이 엔 하나, 이 엔 더하기 이 하나. 홀수들끼리는 이씩 차이 나고 짝수들끼리도 이씩 차이가 나니까. 자, 그러면은 작은 수를 네 배 해서, 자, 이거를 네 배 해서 십을 뺀 것은 큰 수, 얘의 두 배보다 작습니다. 문장 그대로 부등식 만들어주면 돼. 자, 그럼 정리 한번 해보자. 팔 엔 빼기 십은 사 엔 더하기 사보다 작습니다. 그럼 사 엔은 십사보다 작습니다. 그럼 이거 만족하는 자연수는 일, 이, 삼까지 가능해지겠지. 얘네들 둘의 합이라고 이야기를 했으니까. 그럼 하나는 이 엔, 하나는 이 엔 더하기 이라고 뒀으니 그 합은 사 엔 더하기 이가 될 텐데, 그럼 n이 커질수록 얘도 커지겠지. 그러면 n이 얼마일 때? 삼일 때가 합이 제일 크겠네. 그래서 십사. 자, 그 다음에 예금액 문제는 매달 사천 원씩 넣는데, 그러면 우리는 문제에서 구하고자 하는 거 몇 개월 후, x 개월 후, 그러면 한 달 지나면은 만 사천 원이 될 거고, 두 달 지나면은 거기서 사천 원을 더 넣었으니까 만 팔천 원이 될 거고, 그러니까 x 달 후면은 사천 엑스가 더 더해진 게 지수 금액.
만 원에서 사천 엑스를 더 더한 게 지수 예금액. 그 다음에 지원이는 매달 삼천 원씩 넣는데, 근데 X달 동안 넣었네? 그럼 넣은 돈이 삼천 엑스. 그럼 기존에 가지고 있던 이만 오천 원과 삼천 엑스를 다 더한 게 지원이의 X달 후 예금액. 그런데 이제 지수가 그 값을 더 크게 가지고 싶을 때라고 이야기를 했으니까 문장 그대로 부등식 만들어주면 돼. 이항해보자. 그리고 이항하면 따라서 x는 십오보다 크기 때문에 몇 개월부터? 십육 개월 후부터 지수의 예금액이 더 많아질 거다. 왜? 십오 개월 때는 둘 예금액이 같아지는 거. 그래서 십육 개월 후. 자, 예제 삼 번에서는 우리 뭐 구해야 되지? 사회 점수가 우리가 얼마인지 모르니까 X점. 우리가 구하고자 하는 거 미지수로 먼저 설정을 해서 평균이 팔십오 점 이상이래. 그럼 평균은 다 더해서 몇으로 나눠야 돼? 사 회에 대한 평균이니까.
네.
를 했는 게 팔십오 점 이상. 어렵게 생각하지 말자. 알겠지? 자, 그래서 합 구해보면 얘네들 더해주면은 백팔십, 그럼 얘가 이백육십팔 더하기 x가 크거나 같습니다. 양변에 사 곱하면은 삼백사십 되네? 그러니까 x는 이렇게 되겠네. 그지?
네.
그러니까 사 회의 점수가 칠십이 점이 되면 되더라. 자, 그 다음에 예제 사 번. 사과랑 귤을 합해서 스무 개 샀대. 근데 우리가 구해야 되는 건 뭐? 사과 몇 개. 그러니까 사과를 기준으로 사과를 X개 샀어. 그러면 귤은 몇 개 샀어?
이십 빼기 X.
그렇지. 이십 빼기 X개를 산 거지. 한 개에 오백 원 하는 사과를 X개 샀으니까 사과를 사는데 드는 비용은 얼마?
오백 엑스.
한 개에 삼백 원 하는 귤을 이십 마이너스 X개 샀어.
네.
그러면 귤은 총 삼백 곱하기 이십 마이너스 엑스 원. 거기에다가 백까지 샀지.
네.
근데 그게 만 원 이하가 돼야 된대.
네.
그러면 오백 엑스 더하기 삼백에 이십 빼기 X 더하기 삼천 원 다 했는 게 만 원 이하입니다. 소거해주면 칠천. 그러면 이백 엑스 더하기 육천은 칠천이야. 빼면 천이고 X는 오이야. 그러면 사과는 최대 몇 개 살 수 있어? 다섯 개를 살 수 있는 거야. 자, 유리한 방법. 얘는 문제에서 질문을 하는 방향을 잘 알고 있어야 됩니다. 자, 한 개에 이천 원 하는 물건을 할인마트에서는 한 개에 천칠백 원 한대. 대신 왔다 갔다 교통비가 더 들지. 그러면은 일단 그냥 마트에서 샀을 때는 우리가 X개를 샀다 이천 엑스가 들 텐데, 할인마트를 갔다 똑같은 개수만큼 샀겠지만 교통비가 추가적으로 더 들어. 그런데 무엇이 더 유리하다? 그럼 얘는 더 싸다. 그렇기 때문에 할인마트에서 드는 비용이 더 작아야 되더라. 이 부등호 방향만 잘 결정을 해주면 돼. 삼백 엑스는 천오백보다 크기 때문에 X는 오보다 크다. 그렇기 때문에 몇 개 이상? 여섯 개 이상 사야 더 유리하다. 조심해줘야 돼. 그냥 오보다 크다고 해서 다섯 개 이상이라고 하면 돼. 다섯 개일 때는 금액이 같아. 같을 때는 유리하다고 하지 않지. 어, 그래서 이 부분 잘 기억해 주고요. 도형 문제는 간단합니다. 문제에서 윗변 길이, 근데 넓이가 오십육 이상이래. 그러면 사다리꼴 넓이를 못 구하지는 않을 거고 오십육 이상입니다. 이거 부등식 풀어주기만 하면 되겠지. 자, 이제 칠 번. 거리, 속력, 시간 사이의 관계를 기억합니까? <laughs> 자, 거리는 속력 곱하기 시간. 그래서 얘네들 곱하면 거리, 시간분의 거리는 속도, 속도분의 거리는 시간. 그지? 어, 거의 뭐 만능 등딱지야 이거. <laughs> 추가적으로 이야기를 해주고 싶은 거는, 자, 첫 번째, 거리, 속력, 시간 문제는 반드시 그림을 그려서 눈으로 확인을 해라. 자, 보면 A에서 B까지 이십 킬로미터 떨어졌대. 그림을 그려. 총 이십, 이십 킬로미터 떨어진 거야. 되겠어? 자, 그랬는데 우리는 결국에는 어디까지? 처음에 자전거 타고 가다가 자전거를 그 자전거가 고장 날 때까지의 거리를 우리는 알고 싶어. 그러면 한 이 지점에서 고장이 났다 하자. 여기서부터 간 거리가 엑스 킬로미터. 그러면 나머지 걸어간 거리는 결국 얼마가 되겠어? 남은 거리가 되겠지. 눈으로 확인을 하라는 이야기야. 그리고 이 문제에서는 뭘 물었어? 시간을 물었지. 우리가 알고 있는 거는 거리랑 속력인데 시간을 물었어. 그러면 아, 얘가 엑스 킬로미터 동안 가는데 걸린 시간은 속력분의 거리, 시간만큼 걸렸을 거야. 그지? 그 다음에 이 거리만큼은 시속 사 킬로미터로 걸어갔대. 그러면 속력분의 거리만큼의 시간만큼 걸렸을 거야. 그래서 갔더니 세 시간 삼십 분 이내는 세 시간 삼십 분까지 포함이야. 세 시간 삼십 분인 거지. 자, 그럼 이제 여기서 두 번째 포인트. 분 단위는 시 단위로 바꿔주면 되지. 그럼 삼십 분은 시간으로 바꾸면 몇 시간?
이분의 일.
그렇지.
그러니까 얘는 삼 더하기 이분의 일, 즉 이분의 칠 시간. 자, 정리 한번 해보자. 십이분의 x시간, 사분의 이십 빼기 x시간. 얘가 이분의 칠 이하. 이건 거지. 되겠나? 그래서 거리, 속력, 시간 사이 관계에서는 관계도 알아야 되지만 그 관계를 이용할 수 있는 그림을 그려서 해결을 해라. 자, 그 다음에 예제 팔 번 농도 문제. 농도의 정의를 역시나 알고 있나요? 자, 소금물이라고 했으니까 전체 소금물은 소금에다가 물을 더 더한 거지. 그럼 그 소금물 중에 여기 녹아있는 소금이 몇 그램입니까?를 비로 나타내는 게 농도야. 근데 그 비를 백분위로 표현하고 싶은 거지. 백분위라는 거는 뭐 예를 들어서 전체 소금물의 양이 백오십 그램인 애도 있고 전체 소금물이 이백 그램, 이백 그램인 애도 있어. 근데 이거를 똑같이 비교를 하기 위해서 전체를 백으로 맞추기 위한 거야. 그래서 여기 곱하기 백을 해서 퍼센트라는 기호를 붙여주는 얘를 보고 농도라고 이야기를 해. 십 퍼센트의 소금물이라는 거는 전체 소금물 중에서 소금이 몇 그램 들어있는지는 몰라. 그런데 그게 농도가 십 퍼센트라는 이야기니까 그러면 전체 소금물 중에서 녹아있는 소금이 비가 백분의 십이라는 뜻. 자, 그럼 이제 여기서 첫 번째 포인트. 농도 문제잖아. 얘는 무조건 소금의 양 접근을 하세요. 왜냐하면 농도가 바뀌는 상황에서 물이 추가가 될지 소금이 추가가 될지 몰라. 혹은 농도가 서로 다른 두 소금물을 섞을 수도 있어. 그때 소금물의 양도 변하지만 소금의 양은 변한다 안 변한다가 물을 추가했느냐 소금을 추가했느냐에 따라서 달라지기 때문에 반드시 소금의 양으로 접근을 하세요. 지금 현재 소금물이 이백 그램이 있어. 근데 이거 농도가 십 퍼센트래. 그 말은 전체 이백 그램 중에 백분의 십만큼이 소금인 거야. 자, 그러면 이제 여기서 두 번째 포인트. 내가 원하는 상황을 표를 그려서 파악을 해주는 거야. 농도 문제는. 시간, 속력, 거리 문제는 그림 그리라 했지? 수직선 그리라 했지? 농도 문제는 표를 그려주면 눈에 좀 더 잘 들어와. 자, 그러면 여기에서 상황을 한번 변화시켜보자. 소금물에서 물을 더 추가한대. 그러면 이제 우리가 얼마만큼 더 추가했는지 모르니까 이거를 엑스 그램이라고 한번 해보자. 그럼 소금물에 소금의 양은 변화가 있을까 없을까? 없겠지. 그냥 순수한 물을 넣는 거니까. 그지? 그러니까 소금의 양은 변함이 없어. 대신 소금물만 엑스 그램 더 늘겠지. 이 소금물 중에서 녹아있는 소금의 비가 팔 퍼센트 이하인 거야.
얘가 백분의 팔 이하인 거야. 팔 퍼센트는 백분의 팔과 같으니까. 거속시 문제는 그림, 농도 문제는 표, 그리고 각각의 개념들을 알고 문제를 풀어라 이 말인 거지. 요 두 문제 정리할게요.